도영이 찐따 루아르비였어. 아니 쩝대 무슨 <laughs> 제가 LISTEN으로 멘션 파티를 제가 가끔 하거든요. 저 심심할 때 LISTEN으로. 근데 LISTEN으로 멘션 파티를 하는데 <laughs> 어떤 그 되게 댓글을 막 많이 읽는데 어떤 팬분이 뭔가 누가 봐도 약간 global한 아이디였어요. 약간 global한 아이디여가지고 좀 되게 해외 팬분인 것 같은 듯한 느낌의 아이디였는데, 그래서 무슨 얘긴가 했는데 거기 써있는 걸로 막 S S E U 뭐 막 이렇게 외국말처럼 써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자세히 봤죠. 이게 뭔 말이지? 라고 했는데 S S E U K K A, S S E U K K A 이렇게 스까 스까 이렇게 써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와 진짜 난 약간 놀리는 게 약간 글로벌하구나. 다들 뭔가 다양한 방식으로 놀리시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네요. <laughs> S S E U K K A, S S E U K K A.